좋은 나무 좋은 열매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먼저 어떤 나쁜 습관, 우리 복효근 글 하나 읽어드릴게요. 일을 마치고 돌아가는 거시기 슈퍼 아저씨와 엘리베이터를 타면 그는 자기 집 층수보다 한층 위에서 내려 계단을 내려간다. 이유를 물으니 자기 집 앞에서 엘리베이터를 내리면 함께 탔던 모기들도 우르르 같이 내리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모기가 들리지 않을 만한 소리로 나에게 충고를 해준다. 복 선생도 그렇게 해봐. 그 뒤로 나는 모기가 많은 여름날이면 일부러 그 거시기 슈퍼 아저씨 집 앞에서 엘리베이터를 내려서 두 층이나 걸어 올라간다. 참 나쁜 습관이다. 사람은 결심대로 살지 않습니다. 사람은 습관대로 삽니다. 한 해 동안 새롭게 결심한 것들 잘 이루고 계십니까? 여러분, 좋은 습관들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이 좋은 삶, 하나님께 칭찬받는 삶으로 자리 잡혀지시길 바라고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좋은 나무 좋은 열매. 좋은 습관을 가진 사람이 좋은 삶의 형태를 이끌어갈 수밖에 없는 것처럼 좋은 나무가 되면은 꼭 때가 되면 좋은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지난 주일에 여호와 영광을 보리라 하는 올해 주제의 말씀을 함께 선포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나눴습니다. 기도하는 성도가 돼야 된다. 모세와 아론처럼 가장 어렵고 힘들 때 엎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이시다. 또 여호수아와 갈렙, 수많은 사람들이 그 속에서 불평하며 악담하며 원망하였을 때 여호수아와 갈렙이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부여잡고 그 약속 가운데 믿음으로 선포하며 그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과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주신 땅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저들은 우리의 밥이라 라고 선포했을 때 그 믿음의 고백대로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만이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었다라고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입술의 열매입니다. 좋은 나무가 되되 좋은 입술의 열매를 맺음으로 그 입술의 풍성한 열매에 만족하고 기뻐하며 살아가실 수 있는 한 해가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두 가지로 말씀 전하는데요. 첫 번째는 입술의 열매는 내면의 품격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입술의 열매는 내면의 품격입니다.
오늘 신약본문 누가복음 6장 45절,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선교단체에서 젊은 청년들을 훈련시킬 때요, 세 가지의 과정을 많이 따라서 훈련을 시킵니다. 영어로는 knowing, being, doing 세 가지의 과정인데요. 이런 거죠. 첫 번째는 하나님을 아는 사람으로 키우는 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호세아 6장 말씀처럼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고 기도와 경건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을 꾸준히 알아가게 될 때 그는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을 닮게 되면 그 다음에 자연적으로 being, 비동사에 ing를 붙인 거죠. 좋은 존재가 된다. 좋은 믿음의 사람이 되고 신앙인이 되고 영성의 사람이 되고 오늘 본문의 표현으로는 좋은 나무가 된다는 것입니다. 좋은 나무가 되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Doing. 반드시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게 되고요. 좋은 행실과 행함이 따라올 수밖에 없는 좋은 사역의 열매가 가득하게 된다는 겁니다. 43절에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참배나무는 반드시 참배를 맺고 돌배나무는 돌배를 맺습니다. 참배나무가 못생겼다고 돌배 맺는 법이 없고요. 돌배나무가 반질반질하다고 참배를 맺는 법이 없이 좋은 나무는 열매로 그것을 증명하게 된다는 겁니다. 제가 아내와 함께 결혼을 하고 처음에 그 장신대 가까운 중곡동이라는 곳에서 조그만 신혼집을 얻어서 살았습니다. 집 앞에 조그만 마당이 하나 있었어요. 아주 작은 마당. 그래서 거기에 꽃도 조금 심고요. 나름대로 그냥 즐겁게 지냈는데 거기에 우리가 7월에 입주를 했는데 우리가 심지 않은 나무가 한 그루 있었어요. 근데 그 나무가 뭐 밑줄기가 튼튼하게 쭉 올라와서 뻗은 나무도 아니고 그냥 뭐 개나리도 아닌 것이 밑에서부터 이렇게 사방으로 흐드러지게 핀 나무였어요. 그래서 청소를 몇 번 하다가 이거 없애버릴까 베버릴까 하다가 그래도 기회가 안 돼가지고 차마 없애지 못하고 놔뒀어요. 해가 지나고 그 다음에 봄이 됐는데 그 가지에서 빨간 뭐가 올라오는데 날짜가 지나서 보니까 그게 뭐냐면 앵두더라고요. 앵두. 앵두나무를 거기다 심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앵두가요, 나중에는 굵직하게 해가지고 나무마다 그게 얼마나 많이 이렇게 맺히는지. 야, 앵두나무 이쁘대요.
그걸 따가지고 맛을 보고 먹으면서 집에서 앵두를 따먹는 맛. 아, 이건 뭐 보통 경험할 수 없는. 그리고 난 뒤에 그 나무를 보니까 참 좋은 나무구나. 귀한 나무를 베버릴 뻔했네. 나무는요, 열매로 자신의 가치를 입증하는 겁니다. 나무가 모양새가 별 볼품이 없고 흐드러지게 폈어도 그 나무가 결국은 때가 되었을 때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면요, 그 나무는 좋은 나무, 열매로 증명하는 거예요. 열매로 그 나무의 품격이 드러나는 것처럼 사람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사람도 나에게서 무엇이 나오느냐, 그 열매로 나의 품격을 드러내는데, 45절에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하느니라. 입술이 무엇을 맺히는가, 입술로 무엇이 표현되는가를 보게 되면 그 사람의 품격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말해요. 나는 이런 식으로 말은 해도 속은 안 그래. 나는 표현은 이렇게 둔탁해도 속사랑은 깊어. 그런데요, 말이 거친 분은요, 속도 거칠다는 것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말이 둔탁한 사람은요, 내면도 둔탁할 가능성이 많다는 것을 인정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오늘 성경이 가르치잖아요. 마음에 가득한 것은 입으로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입으로 나오고 입으로 표현되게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평가하실 때 입술의 열매로 그 사람의 내면이 어떤지 마음이 어떤지 판단하시고 평가하신다는 겁니다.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쌓은 악에서 악을 낸다. 쌓는다는 표현이 참 좋지 않습니까? 쌓여진 것이 넘쳐흘러서 흘러나오기 시작한다는 거죠. 제가 신학교 갔다가 3년인가 조금 2년 반쯤 지나고 군대를 갔었습니다. 제가 자랄 때도 모태신앙으로 이렇게 믿음 집안에서 자라고, 자랄 때도 또 뭐 주위에 욕하는 친구가 별로 없었어요. 신학교 다니다. 군대 가니까 참 힘든 게 뭐냐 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욕이더만요. 아침에 일날 때도 욕으로 깨우고, 밥 먹기 전에도 세워놓고 욕을 한 사발 먼저 먹여놓고 밥을 먹이고, 자기 전에도 욕을 안 먹으면 잠을 잘 수가 없는 게 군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야, 차라리 때리지, 욕만 안 들었으면 좋겠다. 욕이 그만큼 힘들었어요. 근데 사람이 생각을 잘해야지. 그러다가 며칠 뒤에 진짜 한번 맞았네요.
한번 맞아보니까 때리지만 마라. <laughs> 욕은 얼마든지 해도 되는데 때리지만 마라. 뭐 그렇게 되더라고요. 어쨌든 욕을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욕을 자꾸 들으니까요, 욕이 쌓이는 거예요. 욕이 쌓여갖고 나는 욕을 안 하는 사람인데 어느 순간 화가 나고 막 뚜껑이 열리면 욕이 여기까지 나왔다가 어이쿠 하면서 욕을 밀어넣는데 욕과 싸우는 게 제대할 때까지 제일 큰 싸움이었어요. 그래서 꿈에서도 욕을 하면 일어나서 회개하고, 하나님 꿈에서 욕을 했습니다. 꿈이라서 다행인데 욕 안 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이 입술이 영적 전쟁의 격전지라 내가 입술로 욕을 뱉어내느냐 뱉어내지 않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제가요, 입대 동기가 하나 있었는데 걔도 신학생이었어요. 그래서 둘이 같이 훈련받고 같이 자대 가고 처음에 같이 소대를 지냈는데 너무 신실해요. 성경도 열심히 보고 얼마나 애가 믿음이 좋은지 몰라요. 근데 어느 순간 저는 본부 소대 갖고 좀 보직이 편해졌고 얘는 또 데모 맞으면서 힘든 생활을 계속했어요. 한 1년쯤 지났는데 어느새 쫄병들이 와가지고 저보고 박상경님을 아십니까? 그래요. 잘 알지? 내 동기인데? 친해? 그랬더니 그래요? 욕을 엄청 잘하시던데요. 야, 그 친구가 욕할 리가 없는데 신학생이야. 신학생이었군요. 빈틈없이 갈굽니다. 빈틈이 없습니다. 빈틈이. 그래서 제가 그 친구를 찾아서 가만히 보니까요, 어느 순간 이 친구가 욕하기 시작하고, 뭐 사실은 환경이 너무 어려웠어요. 힘들었어요. 욕 안 하는 게 더 대단한 삶이었어요. 욕을 하기 시작하더니 그때부터 마음이 뒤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느 순간 그 친구의 표정이 달라지고 살아가는 방식이 틀려져 버리더라고요. 성도 여러분, 입술이 별거 아닌 것 같은데요, 이 작은 입술과 혀가 내 삶의 방향성을 정해갑니다. 내 인격의 모양을 바꿔버린다는 것입니다. 본회퍼 19살 나이에 나치 치하에서 혹독한 고문과 고통을 당하다가 19살에 순교했던 청년 신학자 본회퍼가 말하기를, 악한 생각을 정복하는 가장 좋은 길은 입술로 말하지 않는 것이다. 입술로 말하지 않으면 아무리 생각이 많았다가도요, 그 생각이 사장된다는 것이에요. 입술로 선포하지 않으면 그 생각이 결국은 질식되어서 없어져 버린다는 것이에요. 사실은 시편 1편처럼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 복 있는 사람은요, 겸손한 사람과 함께하는 사람, 격려와 위로가 가득한 자리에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은 세워주는 사람, 의인이 곁에 있는 사람, 이 사람이 제일 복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인생 살다 가면 어쩔 수 없이 욕을 들어야만 하고 어쩔 수 없이 비난과 판단과 원망이 가득한 곳에 내 환경이 있을 수밖에 없는 때가 있잖아요. 그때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시편 141편 3절에 다윗의 기도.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하나님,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내가 세상의 욕과 저주와 비난이 내 입술에 담기지 아니하도록 내 입술의 문을 굳게 지켜주시옵소서. 작은 것이지만 입술의 선포대로 내 삶의 격이, 영적인 삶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대학 입시에서 실패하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 대학 저 대학 다 떨어지고 수시 정시 다 떨어져 버렸어요. 얼마나 아들이 상처를 받고 힘이 드는지 이제는 떨어졌다는 말만 들어도 노이로제가 걸릴 지경이에요. 하루는 아들이 그래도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데 어머니가 간식을 챙겨서 아들 방에 갔어요. 간식을 올려놓고 있는데 아들 볼펜이 책상에서 떼굴떼굴하면서 툭 떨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그걸 주워주면서 아들에게 뭐라고 그랬냐면, 보통은 뭐라고 말합니까? 볼펜 떨어졌다 이러잖아요. 근데 그 어머니가 하는 말이, 야야, 볼펜이 땅에 딱 붙어버렸네. 참 지혜로운 어머니의 한마디죠. 근데 그 아들이 그 어머니의 말을 듣고 속으로 느끼는 거예요. 야, 우리 어머니가 이렇게까지 나를 사랑해주고 말 한마디라도 이렇게까지 나를 격려해 주는구나, 나를 생각해 주는구나. 큰 힘을 얻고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에 가서 잘 살았더라는. 가정 안에서 가장 힘이 되는 말이 무엇입니까? 설문조사를 했더니 자녀들이 제일 듣고 싶은 말은요, 이거랍니다. 이 세상에서 네가 제일 소중하단다. 부모님들이 자녀에게 제일 듣고 싶은 말. 저는 누구보다 우리 어머니를, 아버지를 세상에서 제일 존경하고 제일 사랑합니다. 남편이 아내에게 제일 듣고 싶은 말. 당신밖에 없어요. 당신이 최고예요. 아내가 남편에게 제일 듣고 싶은 말. 당신을 만난 것이 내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이야. 나는 다시 태어나도 당신과 결혼할 거야. 자, 옆에 계신 분들에게 축복의 말을 지금 가족이라면 그 말을 한번 해주세요. 자, 지금 축복해 주세요. 오늘은요, 설교 듣고 여러분 말하셔야 되는 날이에요. 1부에 또 그랬는데 2부에 때도 보니까 몇 분이 부부가 앉아가지고 에이그 할만해야 하지 그러죠. 그래서 믿음으로 고백하는 성도, 믿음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과거가 어떠하든지 지금 환경이 어떠하든지 하나님 믿음으로 그렇게 믿고 고백할 때 주님께서 믿음대로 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품격 있는 입술이 되시고요, 품격 있는 사람이 되시고, 그래서 품격 있는 삶으로 이 한 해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두 번째는 한번 따라합시다. 입술의 열매를 먹게 됩니다. 반드시 입술의 열매를 먹게 됩니다. 말은 돌아서 나에게 역사하게 된다는 거예요. 성경에는 혀의 권세, 말에 관한 부분이 참 많습니다. 잠언 18장 21절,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혀가 작은 것이지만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한다. 옛날 번역에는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야고보서 3장 3절에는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혀가 어떠냐? 그 힘센 말에게 재갈을 딱 물려놓으면 말이 꼼짝을 못하는 것처럼 그 작은 재갈이 말보다 더 강력한 것. 그리고 그 큰 배가 보이지 않는 조그만 키 하나가 좌로 가면 좌로 가고 우로 가면 우로 가고 거꾸로 가면 거꾸로 가는 것처럼 키가 그 배를 광풍에 밀려가는 것보다도 더 힘있게 끌어가는 것처럼 혀는 우리 백체 중에 참 작은 것 하나지만 이 혀가 뭐라는 겁니까? 이 혀가 온몸을 굴레 세우기도 하고 온몸을 더럽히기도 하고 인생의 수레바퀴를 다 불태워버릴 수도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작은 혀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혀의 권세라는 것이에요. 잠언 11장 11절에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여기서 성읍은 도시입니다. 실입니다. 도시 하나가 의인의 정직한 자의 축복 때문에 진흥하고 번성하지만 도시 하나가요, 악한 자의 저주 때문에 그 성이 무너지기도 하고 멸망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온 성과 마을 자체가요. 그러니 부모님의 따뜻한 말 한마디, 입술의 축복이 자녀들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고 능력이 되겠으며, 여러분, 여러분의 말 한마디에 따라서 사람이 살아나고 죽기도 하고요. 여러분의 말 때문에 남편이 살아나기도 하고 자녀들이 살아나기도 하고요. 여러분의 말 때문에 교회가 살아날 수도 있고 교회가 무너질 수도 있다는 것. 이것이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이라는 겁니다.
오늘 구약의 본문은요, 특별히 연세가 많은 분들이 이 말씀을 잡고 기도하시기에 참 좋은 말씀이에요. 시편 34편 12절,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새 번역은 이렇습니다. 인생을 즐겁게 지내고자 하는 사람, 그 사람은 누구냐? 좋은 일을 보면서 오래 살고 싶은 사람, 그 사람은 또 누구냐? 장수하고 싶은 사람, 건강하게 남은 인생의 생명을 아름답게 누리는 복을 받고 싶은 사람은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칠 때, 그럴 때 아름다운 입술의 열매를 반드시 먹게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두란노에서 나온 책 중에 당신도 산을 옮길 수 있다라는 조금 오래된 책인데요. 그 책에 미국의 케네스 헤이긴이라는 목사님이 쓴 책입니다. 그 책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 케네스 헤이긴 목사님이 고향이 미국의 텍사스 맥킨이라는 동네인데요. 거기에 자기 고향에 집회를 하러 가셨답니다. 집회를 하러 가셔서 자기 고향 교회에서 집회를 며칠 동안 하고 있는데 한 모르는 노인이 저 뒤에 앉아서 며칠 동안 계속 설교를 들으시더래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 노인의 이름은 스미스라는 노인인데 아내와 같이 노인의 얼굴이 너무 밝고 깨끗하고 그래서 아내 말로는 한 55세, 50대 중반쯤 되어 보인다라고 서로 생각을 했대요. 며칠 집회를 마치고 그 스미스라는 분이 감사하다고 목사님에게 인사를 하러 왔는데, 목사님, 제가 몇 살로 보이시나요? 근데 사실 제 나이는 3주가 지나면 90살입니다. 90살 먹은 분이 50대 중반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어떻게 이렇게 젊음을 유지하셨습니까? 이게 어떻게 가능하죠? 했더니 하나님이 저를 지켜주셨습니다. 저는 최근 40년 동안 한 번도 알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제 머리털을 보십시오. 제가 지금 90이지만 염색하지 않았는데 흰머리가 거의 없고 머리숱도 이렇게 풍성합니다. 이건 어떻게 가능합니까? 제가 말씀을 읽을 때 마태복음 10장 30절에 너희에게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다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의 머리털까지 다 세고 계신다면 내 머리털도 항상 지켜주십시오라고 믿음으로 기도했더니 정말 오늘날까지 머리가 풍성하게 이렇게 아름답게 보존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이를 보여주시고 이를 벌리는데 하나도 뒤덮어 씌운 것이 없이 모든 이가 건강하게 튼튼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이 가려다가 다시 돌아오셔가지고는 목사님, 제가 목사님께 제 건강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건강의 비밀은 이겁니다 하면서 혀를 내밀더래요. 혀를. 무슨 말이냐고 물어봤더니요, 이분이 베드로전서 3장 10절이 오늘의 구약의 말씀을 똑같이 인용한 말씀인데요. 베드로전서 3장 10절이 자기 삶의 신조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이게 뭐냐 하면요, 생명을 사랑하고 장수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고 건강하게 건강의 복을 받고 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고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않고 입술로 축복하며 입술로 아름다운 것들을 심을 때 나중에 그 입술에 심은 것대로 입술에 열매를 거두게 되어서 지금까지 건강하게 살아갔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분이 지금까지 그때까지 그렇게 건강하게 살아갔는데 이런 예를 하나를 하시더라고요. 그 마을에 1차 세계대전에 참여했다가 독가스에 맞아서 아주 후유증에 시달리는 젊은이가 하나 있었답니다. 그 젊은이가 술만 먹으면 사람이 거의 미쳐가지고 칼을 들고 다니면서 사람을 찔러 다녀갖고 많은 사람이 다칠 정도로. 근데 그 젊은이가 또 전쟁 참전 용사기 때문에 사람들이 보면 불쌍하고 전쟁 가기 전에는 그 사람이 참 착하고 선한 사람이었는데 전쟁이 사람을 망쳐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 동네에 경찰서장, 유일하게 경찰서장이 가서 항상 힘으로 제압해서 구치소에 넣어놨다가 또 며칠 지나면 다시 풀어주고 풀어주고 그랬는데 어느 때 또 난동을 부릴 때 다른 경찰이 제압하다가 총으로 쐈는데 그냥 죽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 많은 사람들이 말하길 어쩔 수 없지 뭐 잘된 일이야. 모두를 위해서는 잘 되지 않았어? 사실은 해도 너무 했잖아. 우리도 많이 힘들었잖아. 이렇게 한마디씩을 하는데 이 스미스 노인이 그 얘기를 듣고 딱 한마디를 하더래요. 그 청년은 참 아름다운 눈을 가지고 있었지. 그 얘기를 듣고 이 헤이긴 목사님이 맞아, 그 청년의 눈은 참 아름다웠었어 라고 기억이 나더라는 거예요. 이 노인의 삶의 방식이 항상 이랬다는 거예요. 그 노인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사람을 향해서 부정적으로 말하거나 비방하거나 깎아내리지 않고 모든 사람이 그 사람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할더라도 본인은 하나의 칭찬을 찾아내어서 그 칭찬을 말하기를 기뻐했던 삶의 방식을 갖고 있었는데 그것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은 그가 그 아름다운 열매를 먹고 살아감으로 그가 노후에 누구보다 건강하고 강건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유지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우리 교회 많은 어르신들도 이 입술의 아름다운 열매를 풍성하게 거두시길 바랍니다. 사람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고 또 하나님의 교회를 부유하고 풍성하게 하고요. 더 많은 사람이 나와서 쉼과 위로를 얻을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아름다운 입술의 열매가 가득한 교회인 줄 믿습니다. 전에 부흥에 오셨던 목사님이 재밌는 얘기를 하나 해주셨죠. 한 믿음 좋은 권사님이 계셨답니다. 그런데 며느리가 아기를 못 가졌대요. 그래서 어느 날 부흥회 강사님이 오셨을 때, 아, 저분에게 기도받으면 아기가 생기겠구나. 그래서 며느리를 끌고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앉아서 목사님께 같이 안수 기도를 받는데 며느리가 별로 믿음이 없어가지고 기도를 해주시는데 아멘 소리를 안 해서 답답했던 시어머니 권사님이 옆에 앉아갖고 목사님 기도 말이 끝날 때마다 아멘, 아멘, 아멘 하고 아멘을 했더니 나중에 결과가 어떻게 되었답니까? 임신을 했다는 거예요. 임신을. 누가요? 시어머니가 임신을 해버렸다는 거예요. 시어머니가.
아멘만 잘해도 할머니도 임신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잘하면 죽은 사람도 살아나는 거예요. 죽은 몸도 살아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2018년 특별히 믿음으로 고백하며 선포하며 믿음의 입술의 열매가 가득한 그러한 가정이 되시고 우리 양평동 교회가 되시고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라고 고백했던 다윗처럼 한 해 동안 하나님 우리 입술을 지켜주시고 우리 입술이 사람을 살리는 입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은 어렵고 환경은 암울하나 그러나 여전히 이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기억하고 고백하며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한다고 하셨사오니 우리를 먼저 주의 성령과 말씀으로 충만케 하셔서 좋은 나무 되게 하여 주시고 순전한 믿음으로 좋은 열매 거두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여호와의 영광을 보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